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. 날씨가 많이 뜨겁네요. <laughs> 어, 더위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이 주말인데 토요일인데 어, 즐겁고 웃음 가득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고요. 아마 내일부터 그죠, 장마가 또 시작된다고 하니까 준비 단단히 잘 하셔서 무탈하게 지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일곱인에는 새로운 아이가 몇 아이가 와서 인사드리고요. 그리고 부여화분, 부여분 몇 친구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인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. 소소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아, 먼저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가 빵빠레 철화. 이 아이는 생얼로 있는데요. 빵빠레 철화 작은 아이예요. 입니다. 이 아이가요. 가격은 팔천 원 정도 하죠. 근데 여름이라 그런지요, 이렇게 푸릇푸릇한 색감이 너무 힐링되는 것 같아요. 생얼이 있고 빵빠레가 요즘은 그죠, 예전에는 완전 국민이었는데 요즘은 조금 드문 그런 친구들 중에 하나 이 아이예요. 빵빠레 이 아이 이렇게 있었습니다. 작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예, 팔천 원에 드리고요. 그리고 정말 알사탕처럼 달콤한 맛이 나겠죠. 그죠? 이 아이 소품으로 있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팔천 원이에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드립니다. 이 아이는 색감이요, 정말 아주 예쁘게 들어가요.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인데요. 얼굴이 좀 많고 그래요. 대품도 있고 하는데 어, 여름날에 이렇게 또 물이 들어가는 친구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빵빠레 철화 그리고 알사탕 작은 친구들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이 아이가 라즈아가예요. 라즈아가 아마 농장에서도 요즘은 이렇게 위에서 물 주는 것보다 저면으로 해서 좀 젖어 있는 친구인데 잎장이 좀 다 퍼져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아이가 또 다물고 여름 내내 물 안 줘도 될 것 같지 않아요. 이 아이들은 음, 다져지고 또 동글 잎장이 동그래지고 하면 예쁜 그런 친구죠. 근데 이 아이를 제가 부여분에 여기다 심으면 딱일 것 같아요. 부여분 약간 둥근 분인데요. 어, 이 아이 정도면 가격이 한 이만 육천 원이요. 이만 육천 원 정도 되고 십일 점 오 곱하기 구 점 오. 예, 그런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, 음, 잠시만요. 좀 꺼내 볼게요. 이렇게 꺼냈는데요. 네, 이렇게 사이즈예요. 이만 육천 원 하는 사이즈예요. 어, 그렇게 많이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어, 십 센티미터 좀 넘어, 십일 센티미터가 넘으니까 그죠, 괜찮죠. 여기다가 이렇게 로, 요런 라즈아가 심어도 딱 좋을 것 같고 좀 더 큰 사이즈 아이 심어도 돼요. 그리고요, 보시면 이 아이가 드라큘라 철화예요. 이 아이가 요즘에 또 물이 들어요. 이 친구가 드라큘라. 이 아이 가격은 만 육천 원. 사이즈도 작지 않은 친구이고요. 음, 보시면 제가 한번 재어드려 볼게요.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거든요. 이 아이 만 육천 원입니다. 아주 색감이, 예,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. 또 요런 모양도 있고요. 가격은 똑같습니다. 드라큘라 만 육천 원이고요. 음, 그리고 이 친구는 화이트 스노우예요. 화이트 스노우, 스노우 적심군생. 이 친구도 살구빛으로 물이 좀 많이 들어있는 친구거든요. 그런데, 어, 조금 심다 보면 적심 자국 하나 나지 않을 것 같아요. 얼굴이 많아서 참 예쁩니다. 이 아이 가격은 만 오천 원이고요. 그 밑에 또 제가 부여분을 놨거든요. 이, 이 아이를 여기다 심으면 딱일 것 같아서 놨거든요. 이 아이 제가 화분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 이 아이를 꺼내야 되겠네요. 요렇게. 그죠? 괜찮죠? 이 아이 가격은 사만 원이거든요. 잠깐만요. 제가 넣어서 보여드려 볼게요. 이렇게 화이트 스노우 심으면 딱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화분하고 같이 한번 부여분입니다. 화분하고 같이 한번, 어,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예, 십사 점 오, 지름이 십사 점 오니까 충분하죠. 그리고 높이가 한 구 점 오, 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그런 화분. 이 아이 가격은 예, 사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요. 에스메랄다. 에스메랄다 철화예요. 에스메랄다 자체가 좀 가격이 있는 친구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철화가 많이 풀린 친구 같고요. 또 철화로 엮여 있는 친구도 있고 생얼이 더 있는 친구도 있어요. 근데 가격이 참 착해서 이만 원. 그쵸? 좋죠. 굉장히. 이 아이도 여기 이, 이런 화분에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철화니까 아무래도 옆으로 몸집이 불어나잖아요. 어, 심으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 아이는 아톰. 아톰 아주 따글따글한 아이거든요. 저희가, 어, 이 아이가 삼만 원에 판매되었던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아마 물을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. 너무 땅땅하고 근데 금빛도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예요. 이만 오천 원에 드릴 거거든요. 예, 그리고 옆에는 요즘에 이 아이들이 참 예뻐지죠. 퍼플 샴페인이에요. 완전 대품인데 얼굴이 지금 좀 많이 작아서 줄여진 아이거든요. 어, 또 완전 여기 화분의 끝까지 컸던 그런 아이인데 지금은 좀 물을 줄이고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작아졌습니다. 이 친구도 이렇게 부여분도 한번 봐드릴게요. 이 아이 가격은 팔만 원이거든요. 음, 팔만 원인데, 어, 사이즈가 예, 이십일 센티미터예요. 옆으로 외경 이십칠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. 아주 멋진 부여분입니다. 이 아이는 큰 창 심어도 아주 좋은 멋진 그런 친구예요. 그런 화분이라서 예, 부여분 하면은 다 아시잖아요. 부여분은 예, 심어 놓으면은 정말 폼새가 나는 그런 친구랍니다. 그런 화분이고요. 어, 그리고 이 아이요. 이 아이는 예, 니카 그물요 군생을 심었습니다. 자연군생. 밑에서 줄기에서, 어, 새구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. 이 아이는 약간 롱분에, 부여분 롱분에 심었거든요. 음, 제가 적어놨는데, 어, 롱분 사이즈가 가격은 이만 육천 원. 근데요, 지름이 구 점 오 정도 되고요. 예. 그리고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. 가격 괜찮죠? 완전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. 딱 좋은, 그죠? 완전 대품이 아닌 어느 정도 아이는 다 심을 수 있는, 국민이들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 이만 육천 원이고요. 그리고 옆에요. 이 아이는 좀 더 커요. 얘보다 조금 사이즈가 조금 크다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가격이 괜찮아요. 이만 팔천 원. 예. 지름이 십일 센티미터이고요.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. 괜찮죠? 근데 제가 왜 거-, 요, 요 아이를, 이 화분을 여기다 놨냐면은요, 상악 무지금이에요. 어, 무지금은, 어, 맑은 색으로 물이 들어요. 요 아이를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서 한 두 포트 정도 합식해도 딱 좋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놨습니다. 요 아이 상악 무지금은 오, 상악 요 아이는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. 삼 두도 있고요. 이렇게 이 두도 있어요. 그런데 정말 괜찮더라고요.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나와서 있고요. 가까이 보여드리면 정말 예쁘죠. 투명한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어, 이렇게 무지금이요, 더 투명하고 맑고 예뻐요. 요 아이를 여기 부여분에 딱 넣으니까 어, 너무 깊이 들어갔네요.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두 아이를 심으면 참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놨거든요. 만 이천 원이에요. 상악은 한 포트에. 어, 요렇게 먼저 보여드립니다. 요렇게 부여분도 있고요. 부여분 다른 사이즈도 다 있거든요. 혹시, 어, 궁금하시면 사이즈 좀 보여주세요 하세요. 그러면 제가 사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운 날이요. 다육이 걱정 많이 되시죠? 어, 정말 물도 이제는 좀 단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랬을 때 저는, 어, 물러서 보내는 아이들가, 아이들이 많이 적었거든요. 여름에는 지금 물 들이는 그런 것보다 안전하게 가는 게 최우선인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너무 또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. 물, 여름에 물 들인다고 밖에다가 햇볕을 보였대요. 그래서 화상으로 완전 타버린 친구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여름에는 절대 물 들인다라는 그 생각은 조금 자제해 주시고, 가을 되면 또 물이 예쁘게 들어요. 그때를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건강하게 있는 여름에 무사히, 어, 남아있는 아이들이요, 가을에 참 예뻐지거든요. 그래서 물 조심, 음, 강한 햇볕 조심 하시고 통풍 잘 돼주세요. 통풍이 잘 안 되면 선풍기라도 틀어서, 어, 습한 기운도 없애주시고요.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 함께 건강한 여름 나기를 바라보, 바라봅니다.
어, 이 친구가 알사탕이에요. 알사탕 팔천 원 하는 알사탕 이렇게 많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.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. 다육이는 모았을 때 참 예쁘고요. 어, 또 특별하게 또 한 대, 두 대 수형이 잡혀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얼굴이 많지 않아도 또 나름 매력도 있는데요. 요런 얼굴이 고만고만한 아이들은 어, 가득 심어서 보는 재미가 아주 좋답니다. 이렇게 알사탕 어, 소품이에요. 팔천 원 드립니다. 어, 이 토끼 친구는 어저께 제가 홍옥을 몇 포트를 합식을 했습니다. 그래도 이 아이가 밖에서 있어서 조금은, 어, 노숙을 하고 있어서 이 아이는 봄부터 적응돼서 밖에 냅둬도 화상을 덜 입더라고요. 그래서 가득 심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어제 그제 이렇게 토끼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이 다 시집을 가버렸어요. 그래서 또 일곱이네 인사드리는 아이들이 있어야 되거든요. 앞에서. 그래서 예쁘게 또 심어봤거든요. 여기가 자리 잡으면 정말 또 예쁘겠죠? 이 토끼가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장미허브예요. 이 아이는 작년 겨울 하우스에서 났어요. 심어서 작년 가을쯤에 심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목대에 있는 아이로 예, 잘 크고 있고요. 요 장미허브가 향이 또 좋잖아요. 근데, 어, 요렇게 가끔씩 물만 줘요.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꽃처럼 피고 있습니다. 향이 정말 아 좋다, 정말 좋은 그런 향을 주고 있는 거죠. 머리가, 머리를 맑게 해주는 그런 허브인 것 같아요. 지금 장미 허브 향 나지 않으세요? 이 향을 아시는 분들은 그저 아 장미향 향기하고 아마 말씀하실 것 같아요. 요렇게 장미 허브를 심어봤습니다. 장미 허브를요, 어, 이 아이는, 음, 이렇게 수형을 잡아가면서 키우시면 되고, 잎장을 잘라서 꽂아 놓으면 뿌리도 잘 내려요. 근데 약하게 크겠죠. 근데 요 정도 되려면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. 한번 키워보지 않으실래요? 장미 허브. 어, 그리고요, 이 아이요. 이 아이는, 어, 용월 철화예요. 부여분에 심겨진 친구거든요. 요렇게 이 아이도 밖에 그늘지고, 어, 비가림도 해준 곳에 있거든요. 색감은 좀 덜 들어있지만 정말 멋지지 않으세요? 그죠? 잔잔한 얼굴이 철화였을 때 잔잔한 얼굴들이 이제 지금은 다 분지가 되어서 몸통은, 몸통은 철화예요. 그런데 이렇게 잎장은 다 생얼로 되어 있어요. 너무 이쁘죠? 정말 근사하거든요. 물들었을 때 또 예쁘게 멋지게 심어, 심어진 거, 심어진 아이, 이 아이 인사드릴게요. 너무 예쁜 용월 철화입니다.
어, 이 친구는 슈미미티. 요즘 너무 예쁘죠? 그래서 또 보여드려요. 슈미미티. 제가 슈미미티 한가득 화분에 심었잖아요. 볼수록 매력 있어요. 어, 꽃이 조금씩 더 펴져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. 근데 이 아이가 이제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해서 막 비 소식이 있으니까 이 아이들은 저는 하우스 안으로 들어갈 거거든요. 조금 올해는 비를 좀 덜 맞고 조금 고생을 덜 시키려고 생각 중인데 이 밖에 있는 저희 많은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무사하게 어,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음, 요렇게 인사를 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이 아이 너무 예쁘죠? 정말 싱싱하고 요즘 자랄 때라 그런지 아주 푸릇푸릇하니 아주 멋진 것 같아요. 여름에는 요렇게 캔디처럼 물들어 있는 아이도 있는데요. 이렇게 싱그러운 아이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. 그래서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콜로라타 철화예요. 팔천 원 하는 친구인데요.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. 어떤 환경에, 환경이냐에 따라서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무사하게 무탈하게 또 물이 들어가고 조금씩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이쁩니다. 콜로라타 철화는 팔천 원이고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요. 아프리카 식물 반데리에 꽃이 폈어요. 제가 늘 꽃몽오리만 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요 꽃몽오리잖아요. 요 아이가 요렇게 폈어요. 정말 하늘하늘하니 정말 예쁘고요. 근데 이 친구는 조금 완전 하얀색이네요. 근데요, 어떤 아이는 살구빛, 그죠? 은은한 살구빛이 살구빛으로 물이 들기도 해요. 음, 보시면 어, 이 중에 어떤 아이가 그랬거든요. 이렇게 수형이 푸짐하죠. 많이 자랐어요. 어, 밖에다 놓고 물도 좀 저는 주는 편이에요. 이 아이들이 지금은. 저는 그렇게 주거든요. 그랬더니 이파리도 무성하게 꽃대도 계속 올리고 아주 예쁘답니다. 삼만 칠천 원. 가격 괜찮아요. 요 정도 오만 원이었거든요. 얼마 전까지 봄까지 저희 이 아이 오만 원에 판매되었던 그런 친구예요. 그런데, 어, 이 아이 좀 높은 분에 심어 놓으면 팔만 원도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일곱이가 잘 키우고 있는 건가요? 제가 이 아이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요. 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수형이 있어요. 이 아이도 반데리인데요. 꽃송이들이 이 아이가 약간 살구빛 나는 색감이거든요. 근데 꽃송이가 엄청 나와요. 너무 물을 말려버리면 잎장이 지금도 떨어지더라고요. 그런데 또 물을 흠뻑 주거든요. 그러면 여기저기에서 꽃대를 물고 나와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팔만 원이거든요. 제가 슈미미티 이 아이요. 심어놨잖아요. 너무 이쁘죠? 꽃이 곧 필 것 같으죠? 이렇게 예쁜 친구들이랍니다. 이 작은 아이들이요. 이 소소한 아이들이 이렇게 즐거움 줘요. 그죠? 저도 내, 어, 하루 종일 여기 더운 곳에 있다가 집에 가면 피곤하고 힘들어요. 근데 아침에 그 몸을, 힘든 몸을, 어, 뿌리치고 나오잖아요. 하우스 오면은 언제, 언제 그렇게 힘들었나 싶을 정도로 개운해지는 느낌 혹시 아세요? 아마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그 마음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가요, 터치미 토끼가 하나를 맡고 있거든요. 이 아이도 아마 세 포트 합식이에요. 팔천 원짜리 세 포트 합식인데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예쁘거든요. 제가 이 아이는 어제 심었는데요. 아마 저쪽에 있는 물들어 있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어, 이 친구가 직사각 약간 긴 분이거든요. 거기에 터치미가 밖에서 이 아이는 심은 지가 좀 됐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주황주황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이럴 날을 바라보면서, 그죠? 이렇게 푸짐했을 때가 참 멋지잖아요. 이렇게 긴, 옆으로 긴 직사각분에 심어진 아이예요. 아주 가득 심었어요. 이 아이는 한 세 포트, 네 포트 심은 것 같아요. 팔천 원짜리로. 너무 예쁘죠? 근데 지금도 이렇게 예쁜데 가을 되면 이 아이들이 얼마나 예쁠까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. 이렇게 너무 예쁜 화분에, 멋진 화분에 심었습니다. 어, 이 친구들이 봄부터요. 여지껏 밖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 친구예요. 이 아이가 홍옥, 이 아이가 레티지아일까요? 매직잽일까요? 어, 적응하고 있는 아이들. 근데 저희가 이곳은 오후 되면은 오전 햇볕이 좀 많이 들고 오후 되어질수록 해가 해가림이 되는 그런 곳이거든요. 홍치아 못난이를 심었는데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도요. 라디칸스인데 이 아이는 작년에 있던 아이를 심었어요. 작년에 정말 조금 많이, 어, 좋지 않았던 아이를 심었는데 이렇게 색감이 예뻐졌죠. 라디칸스가요, 어, 꽃이 피면 정말 예쁘잖아요, 봄에. 근데 이제 지금은 꽃대가 다 졌어요. 지금은 요 색감을 보는 거예요. 빨간색 하얀 화분에 심었으니 너무 예쁘죠. 어, 이 친구는 토끼 화분에 이 아이가 레드베리잖아요. 레드베리 심은 아이예요. 햇빛이 엄청 따갑죠. 지금 완전 햇볕 보면서 찍고 있는데요. 이 아이가 여름인지라 조금 물이 빠졌어요. 여름이라도 어느 정도 되면 또 물도 들고 하고요. 또 비를 맞아버리면 또 물이 좀 더 빠지겠죠. 이렇게 산딸기 마냥 예쁘죠. 맛있겠죠. 따먹고 싶으시죠. <laughs> 이렇게 멋진 화분입니다. 이런 캐릭터 화분에 심어도 정말 멋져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음, 작은 아이들을 예, 요, 그 가득 심었는데 너무 컸어요. 어, 금방 커요. 요즘 바이솔은 지금 너무 햇빛을 보면 이 아이들이요, 탈색이 돼요. 어느 정도 그늘막 해주면은 푸르, 푸릇 잘 어우러짐이 있는데요. 너무 뜨거워지면은요, 이 아이들 색감이 죽는다 그러죠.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 이 아이는 별의 눈물이거든요. 이 아이 이렇게 아주 잘 자라요. 밖에 있어도. 그리고 프리티는 노숙이 돼요. 별로 탈을 덜 입어요. 어느 정도 묵혔을 때, 예, 이렇게 더 빨개지고 있습니다.
그리고요, 이 아이가 레티지아. 레티지아도 적응시키면 노숙하기 괜찮더라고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 캉캉은 우리 동생이 너무 옷 자란다고 밖에다가 내놓은 아이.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그래도 무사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, 예, 이 아이도 레드벨인데요. 좀 특이하게 심었죠. 이 아이도 우리 동생이 심은 아이인데 참 <laughs> 특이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제스타. 밖에 노숙 중입니다. 지금 이 뜨거운 날씨에 좀 따갑기도 하지만 그래도 적응 잘하고 있어요. 화분도 멋진 화분에 그런 심은 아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를 조금 좋지 않은 아이들을 여러 가지 다 합식을 해버렸어요. 여기는 흑귀리 철화가 풀려서 다 쌩얼이 된 친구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월미인, 월미인 이 아이도 어, 정말 물을 못 먹어서 아주 이 할머니 <laughs> 백가죽처럼 쭈글쭈글했던 아이인데요. 어, 다시 분갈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물을 흠뻑 주고 비도 맞고 했더니 통통 살아났습니다. 가을 되면 정말 멋지겠죠? 가을에는 인사드릴게요. 바이솔도 이렇게 노숙하고 있어요. 이렇게 백봉구 꽃이 폈을 때 정말 예뻤거든요. 이 아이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수시로 저희는 이쪽 아이들을 살펴보기 때문에, 예. 그리고 혹시 뭔 일이 있으면 후다닥 또 조치를 취하니까요. 예. 이렇게 일곱이네 노숙하고 있는 친구들 어, 보여드립니다. 어, 요즘에 요 바이솔이 참 예뻐지고 있어요. 완전 와인 색감으로 드는데요. 이 아이가 레드 와인, 예, 포토 레드 와인 그런 바이솔인데요. 예, 예쁘죠? 요 바이솔도요, 비를 너무 많이 먹고 물을 많이 먹고 뜨거워지잖아요. 잘못하면 녹습니다. 저는 어, 그래요. 완전 비, 장마 때 비 맞는 거는 조금 추천하지 않고 싶거든요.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상관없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비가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작년도 그렇고 그 전에 해도 겪어보니까 그래요. 이 아이 포토레드 와인, 이 아이가 예, 만 원입니다. 저희는 이 아이 들어갈 거거든요. 예, 너무 딱해서 여름에 모름도 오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어, 들어갈 거라서 예, 그냥 다육이처럼 한번 키워보려고요. 포토레드 와인 바이솔 요 아이 만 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나요? 크리스타나, 크리스타타라고 왔는데요. 바이솔인데 되게 예쁘죠? 가격은 사천 원인데요. 특이하게 바-, 철화가 엮이고 있어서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.
이 아이 크리스타 철화 바이솔입니다. 약간 붉은 자주빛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이 아이 사천 원입니다. 너무 예쁘고요. 좀 독특해요. 그래서 자세히 보는 게 더 예쁘고요. 예, 너무 예쁘죠. 이 아이 사천 원. 저도, 어, 키워보니요. 하우스 안에서 겨울에, 어, 다육이 마냥, 어, 다육이처럼 키웠어요. 바이솔을. 그랬더니 너무 예뻐요. 아마 올해는 좀 심어서 안에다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뭐 그러, 그렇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, 어, 시집도 잘 가고요. 예쁘니까. 그렇습니다. 이 아이가 크리스타 철화 바이솔입니다. 이 친구는 얼굴이 아주 많은 블랙탑. 어, 손톱이 까매요. 이 아이도 따글따글 거려지면 정말 예쁜 친구거든요. 가격은 삼천 원인데요. 아가들이 정말 많아요. 요렇게. 요즘 바이솔 엄청 아가들 많이 달아요. 블랙탑 바이솔. 아마 웬만한 바이솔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이 아이 블랙탑 바이솔입니다. 삼천 원이고요. 이 친구들은 붉은 솜털인가요? 바이솔 이름은 어떨 때는 헷갈릴 때가 많아요. 어, 이름 적어 있지 않으면 저도 잘 몰라요. 아이도 약간 솜털이 있어요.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삼천 원 포토입니다. 이 친구가 라디칸스예요. 예, 꽃은 다 졌지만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이렇게 빨개요. 여름에도 이렇게 빨갛더라고요. 이 아이가 삼천 원 포트이고요. 어, 이 친구는 백두산 기린추. 이 아이도 노숙해요. 지금 갈색으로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음, 줄기에서도 새꾸들을 많이 달죠. 이 아이들은. 예, 이렇게 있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친구들은 다, 어, 삼천 원이에요. 혹시, 어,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그, 그 아이들 골라드리기도 하거든요. 구경하시라고. 너무 예뻐요. 다육이처럼 손톱이 아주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요. 이 아이 거미바이솔인데 이 아이도 물이 들어요. 작은 애기 거미바이솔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아이는. 아, 정말 너무 많이 늘어지게 심어놓으면 정말 예쁜데 작년인가 그 전에 해는, 어, 엄청 큰 화분에 늘어지게 심었던 바이솔들인데요. 어, 요즘은 어쩌다가 바쁘다는 핑계로, 어, 그 작업을 못하고 있습니다. 한번 이제 시간 되고 하면 여유롭게 한번 해보려고요. 알붐. 알붐도 노숙이 돼요. 완전 빨개졌거든요.
그리고 이 아이는 더 작은, 이 아이도 물이 들어요. 안젤리나. 요런 스타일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이 아이는 턱스턴 바이솔. 예, 이 아이가 레드와인. 예, 그런 샤 바이솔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즐겁고 행복하시고요. 그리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오늘 일곱이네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주말 휴일 어, 건강하게 웃음 가득하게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<laughs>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많이 많이요.